나눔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의 유년 시절을 다루는 복음서 중에 유일한 기사이죠. 오직 누가만이 예수님의 열두 살 무렵의 행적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열두 살 때에 예루살렘에 올라가실 때의 일이죠. 유월절 절기를 맞이하여서 예수님의 부모들이 예루살렘으로 올라갈 때 예수님도 동행하셨습니다. 그런데 절기를 다 마치고 집으로 돌아갈 때에 문제가 발생하죠. 열두 살 아이는 아직 예루살렘에 머물고 있는데 요셉과 마리아는 그것도 모르고 그냥 자신들과 동행 중에 있는 걸로 생각하고 하룻길을 가다가 비로소 아이가 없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지금 우리는 어떻게 이런 일이 생길 수 있을까 싶습니다마는 당시에는 절기 때마다 예루살렘을 방문할 때에 요즘같이 핵가족 구성원들이 여행한 것이 아니라 동네의 온 친족들이 모두 함께 일단의 행렬을 이루고 순례길에 올랐습니다. 그러니 당연히 자신들의 그 행렬, 그 무리 속에 있을 줄로 생각했던 것이죠. 그러나 사태의 심각성을 깨닫고 허겁지겁 아이를 찾았을 때에는 아이가 없음을 발견합니다. 결국 예루살렘까지 오던 길을 되돌아갑니다. 그리고 예루살렘 성전에 계신 예수님을 발견하게 됩니다. 헤어진 지 사흘 만에 조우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예수님은 성전에서 선생들 가운데 앉아서 듣기도 하고 묻기도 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듣기도 하고 묻기도 하는 이 방식은 당시의 랍비들의 교육 방식이었죠. 주입식이 아니라 문답식이었습니다. 그런데 열두 살 아이와 이야기를 주고받던 랍비들은 아이의 지혜로운 대답에 대해서 기이히 여겼다고 말씀합니다. 이 대화들은 아마도 짧은 시간이 아니라 긴 시간 동안 이루어졌을 것입니다. 묻고 답하는 과정이 진행될수록 질문들은 더욱 어렵고 까다로워졌겠죠. 아마도 단순한 질문에서 시작하였겠지만 결국 율법사들도 어려워하는 문제들까지 주고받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 랍비들은 예수님을 기이히 여겼다. 여기서 기이히 여겼다는 것은 깜짝 놀랐다는 말입니다. 그때 부모가 예수를 발견하자 또 놀라며 이렇게 말합니다. 그의 부모가 놀라며 그의 어머니는 이르되 아이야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하였느냐. 보라, 네 아버지와 내가 근심하여 너를 찾았노라. 이 말 속에는 아이에 대한 책망과 원망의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아이를 잃어버린 줄 알았던 부모의 심정으로 어찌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이에 대하여 예수님은 이렇게 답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하시니 그 부모가 그가 하신 말씀을 깨닫지 못하더라.
예수님의 부모는 내 아버지와 내가 라고 말하며 자신들의 아들에 대한 소유권과 책임을 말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대답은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합니까? 라고 말합니다. 이는 부모들이 마땅히 알았어야 했다는 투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내 아버지 집이란 말의 문자적 의미는 내 아버지의 것들 안에 라는 말입니다. 원어에는 집이란 단어가 없습니다. 이 말의 뜻은 예수님이 거기서 선생들과 논쟁하고 있었던 것이 아버지의 일들에 속한 것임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논쟁은 단순한 논쟁이 아니죠. 율법이요 말씀에 대한 질문과 대답들이었습니다. 지금 예수님은 아버지의 일을 하고 있고 그것이 자신의 숙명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모는 아들 예수가 아버지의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아야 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애당초 부모를 떠난 것이 아니라 마땅히 있어야 할 자리에 있었던 것이죠. 아들 예수는 자신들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부모는 아들이 태어날 때에 있었던 그 천사의 계시들을 아들의 정체성에 대해서 희미하게 잊어가고 있었습니다. 자신들도 모르게 아들의 소유권이 자신들에게 있다고 생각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부모가 그 말을 깨닫지 못했다라는 말이 이를 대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의 유년 시절의 기사가 말씀하고 있는 바가 무엇입니까? 예수는 완전한 사람이면서 동시에 완전한 하나님의 아들이셨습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인격의 신비이죠. 오십이 절 말씀에 보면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의 지혜는 그의 육신과 함께 자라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지혜는 여러 평범한 소년들과는 다른 탁월한 지혜였습니다. 그분의 지혜는 모든 지혜의 아버지이신 하나님 아버지께로부터 온 지혜였기 때문입니다. 열두 살의 예수님은 예루살렘 성전에서 랍비들과 묻고 말하며 말씀을 듣기도 하며 배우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소년 예수는 육신의 부모에게도 순종하고 받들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있어야 할 자리가 어디인지 알고 계셨습니다. 어디에 더 머물러야 하는지, 무엇에 더 우선해야 하는지도 알고 계셨습니다. 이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의 정체성을 이미 가지고 있었음을 보여줍니다. 반면에 예수님은 아들의 정체성에 대하여, 예수님의 부모는 아들의 정체성에 대하여 잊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부모는 아들 예수를 잃어버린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있어야 할 자리가 어디인지를 잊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부모들이 예수를 잃어버렸던 것은 우연한 사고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의 부모가 예수님이 누구신지 잊고 있었기에 일어난 사건입니다. 부모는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깨닫지 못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러나 이어서 그 어머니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담아두니라. 마음에 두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늘 부모 곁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분이 누구신지에 대한 그 정체성에 대한 이해가 없다면 곁에 있어도 잃은 자가 됩니다. 없는 자가 되는 것이죠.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이 예수님이 그들과 함께 동행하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눈이 밝아지기 전까지는 예수님을 잃은 슬픔 가운데 있지 않았습니까? 예수님이 누구신지 그분의 진정한 정체성을 이해하는 것, 그것이 신앙의 시작입니다. 부모조차도 그분의 정체성에 대하여 잠시 잊고 있었습니다. 그냥 육신의 아들로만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니 그 부모들도 다시 아들의 말을 마음속에 간직하는 것이 필요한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다른 여느 사람들처럼 자라가면서 또한 성장했습니다. 키만 자라는 것이 아니라 지혜도 자라갔지요. 하나님께 사랑받는 사람이 되어갔을 뿐만 아니라 사람에게도 사랑받는 사람으로 자라갔습니다. 성장해 갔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지혜가 자라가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지혜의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이시기 때문이죠. 지혜의 주님께서 그분 안에서 우리를 다시 하나님의 사람으로 창조해 내셨기 때문입니다. 자라나는 사람은 사랑받는 사람으로 나타나야 합니다. 사람에게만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서도 날마다 더욱 사랑스러워져 가야 합니다. 이것이 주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모습입니다. 또한 이것은 바로 우리가 닮아가야 하는 모습인 것입니다. 감사합니다.